아까 베가가 나한테 과자를 줬거든? 근데 이야기 들어보니까 네가 준비한 거라며? 내 몫까지 챙겨줘서 진짜 고맙다. 그런데 말이다. 정말 미안한 소리지만 내가 이걸 못 먹을 것 같거든? 이대로 장식될 바에는 차라리 다른 애한테 주는 게 낫겠더라고. 그런 의미에서 너한테 허락 좀 받으려고 전화했다. 그렇게 말해줘서 진짜 고맙다야. 실은 내가 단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. 정확히 말하자면 과자에 뭔가 발려 있으면 거부감이 든다고 해야 하나. 잼이나 초콜릿이나 생크림 같은 거에 거부감이 들더라고. 나름 잘 먹었던 때가 있는데 언제부턴가 혀가 찌릿찌릿하고. 하여간 다음 기회가 생기면 꼭 부디 참고해주라. 아, 그러고 보니 넌 어떤 과자 좋아하냐? 내가 먹진 않더라도 선물을 받았으니 답례를 하려는데. 제과점에 뭐가 참 많네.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사갈까? 어, 그래주면 그럼 나야 고맙지. 톡으로 위치 찍어서 보낼 테니까 빨리 와.